한번 좀 보여주세요. 얘는 무슨 로봇이에요?
에어 배틀 로봇이요.
배틀 로봇이래요. 지금 앞에 로봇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도 무시무시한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.
선생님 이것 봐요.
어디 반응하는 거 봅시다.
저 얘 이거 이쪽 드릴 이쪽 버튼 이렇게 딱 누르면 드릴 작동하고 이쪽 버튼 누르면 멈춰요.
오,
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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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
아하. 드릴은 왜 만들었어요?
앞에 상대를 엉뚱한 방향으로 비틀어가지고 이상한 데로 가게 하기 위해.
네. 아, 그런 거예요? 자, 코드는
저는 그거를 또 방지하기 위한 걸 만들어 봤습니다.
이렇게 짜셔요.
이렇게 짰어요.
이 밑에 있는 거 아직 실행 안 했어요.
아.
그리고 제 앞에 상대가 없으면 저는 앞으로 돌진을 하지 않도록 만든 코드를 설정했습니다.
진짜요? 앞에 상대가 없으면 돌진을 안 한다고요?
네.
오. 여기 앞에 초음파 센서?
근데 무식하게 돌진 않아요.
네.
그걸 이용한 건가요?
저는 원래 무조건 돌진하려고 했는데 그러다가 상대가 싹 피해버리면 끝나는 거라서.
여러분, 안녕 법.
뭔가 이 거대한 로봇들이 움직일 것 같습니다.
왜 자꾸 시작하자마자 경고음이 울리지?
초거대 로봇. 초거대 로봇.
디버깅 중.
얘 왜 이래?